야, 그냥 삼키면.
쉽지도 않아. 엄마 나오잖아. 아, 너무 심하다.
아,
또 이렇게 물고 있어. 잡고 있어.
아, 그냥 삼켜.
너무 맛있지? 이게 최상급 한우란다.
절, 뭐, 어떻게 할 줄 모르네.
뚫어지겠네, 뚫어져.
맛있어.
어유 맛있어. 어유 그냥 씹지도않고 삼키냐.
그냥 삼켜, 그냥.
어쩌 저렇게 아직 소화가 되죠. 너무 심하게.
걔한테는 이게 너무 부드러운 음식이니까. 없다, 이제.
없다, 끝. 끝, 없다, 끝.
나 오늘 저 방에서 자, 컴퓨터 방에서 자나 오늘.
맛있었어?
원래 자던 사람 누구야?